우영우, 아빠 봐봐.
영호가 지금 5살인데 아직 말을 못한다고 하셨죠. 영호는 자폐성 장애인 것 같습니다.
자폐. 영우 맛있어?
야, 너 거기 서 있어. 이 새끼 이거 내가 월세 한 번 안 올리고 살게 해줬더니 이게 내 마누라를 넘봐. 야, 애 맡긴다는 핑계로 남자 없는 집에 기들어와. 에라이 육체 손나 호로 새끼야.
아, 애 앞에서 무슨 욕을 그렇게 하십니까?
뭐야 이 씨발놈아. 이거
아이고, 왜 이러세요? 아이, 방을 왜 이러세요?
상해죄! 산업체를 상해한 자는 7년 이하의 징역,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
영우야, 너 방금 말한 거야? 영우 말하는 거 들으셨죠? 영우가 말해요!